네, 안녕하세요. 유우카입니다. 자, 오늘은 미나미 코토리 양의 생일이죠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래서 러브카 오백육십 개를 모았습니다. 오백육십 개. 아니구나, 육백오십팔 개구나. 죄송합니다. 육백오십팔 개고요. 우선 일반 부분부터 먼저 뽑아보고, 자, 한정 모집을 오십 가 세 번째, 세 번 뽑아보고, 그리고 여기서 나머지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하다 보면은 보조 티켓이 모이는데 적어도 그게 스물다섯 장 이상이 되면 아쿠아에서 스물다섯 장 이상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우선 첫 번째 시작합니다. Let's go! 일단 첫 장은 슈레 두 장 순조롭게 출발했습니다. 오, 둘 다 이뻐요. 슈레, 슈레 두 장이 다 이뻐. 음. 자, 이번에는 사십 개로 두 번째 뽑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오, 오, 오! 방금 보셨어요? 보셨어요, 님들? 방금 레어 한 장이 슈레로 바뀌면서 이게 나왔어요, 이거. 자, 제가 좀 이따가 다 이거 각성 컷 찍어보는 걸로 하고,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, 자, 이제는 에스에스알 한 장 이상 확정인 세 번째, 세 번째 뽑기 들어갑니다. Let's go! 나쁘지 않아요. 에스알 하나에 슈레 한 장.
오! 제가 갖고 싶었던 스알이었어요. 와! <laughs> 두 장이 됐고, 자, 이제 이제는 미나미 코토리 한정 모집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! 스알 하나 더 나왔어요. 과연 과연 각컷을 할 수 있을지? 와! 각컷을 하게 되었습니다. 와, 이게 얼마만에 진짜 각컷을 하게 되었습니다. 스알 두 번째 각컷이네요. 네. 한 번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또 스알! 오! 자, 이번에는 영상 길이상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벚꽃 푸딩 코토리. 좋아요. 현재 스알 세 개 나왔고요. 슈레는 대략 적어도 일곱 장 이상은 모은 것 같습니다. 자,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스킵할게요. 오! 울레! 오! 스알 한 장 더! <laughs> 똑같은 것만 세 장이야. <laughs> 오늘 뽑기 운이 너무 좋은데요? 오! 코토리 울레가 너무 이뻐요. 야, 진짜. 이거는 스샷을 찍어둬야죠. 자, 한 번 더 갑시다. 오! 슈레가 오늘따라 많이 나오네요. 네, 일단.